뭐냐?
어? 이거 그거임. 슈퍼마리오 마지막 계단. 깃발!
띠리띠리리리리 띠리띠리리리리
띠띠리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.
띠리띠리띠리.
오늘 이미지로 깃발 넣어주세요.
그거.
그게 뭔데요?
동물 소환해서 10초 동안 눈 바라보기.
아, 운터 내려와봐.
동물이라니까.
운터 내려와봐.
야, 내가 동물이냐?
너 동물이지.
꺼져.
인간 동물 아니에요?
인간도 동물인데 동물 취급당하기 싫어요.
<laughs> 원하는 동물 소환해서 10초 바라보면 되거든요?
그 말은 즉슨 얘는 이제 인간이길 포기하고 외계 생물체가 되고 싶다는 소리거든요.
했어요.
천재인데?
천재인데?
했어요.
<laughs> 아씨, 그러면은 딴 거 나오기 전에 바로 나도 해야지.
<laughs>
야, 운터 빨리 보고 빨리! 운터 빨리 구멍 꺼내잖아!
뭐?
어? 나 안 꺼내고 있는데? 이제 꺼내야겠다. 어?
야, 이제 10초 지났어. 어?
아, 수명 연장, 수명 연장.
<laughs> 야.
<laughs>
야!
예?
아, 꽁 실패.
뭐요?
야!
꽁 실패.
아, 뭐야? 아, 꽁 실패, 꽁 실패.
아, 야! 야! 아, 눈을 가리면 어떡해!
꽁 실패.
저는 연어 했고요. 운터는 열대어 했죠. 그럼 이제 꽁이 하나 하시면 됩니다.
아, 죽이면 어떡해! 니네도 죽이면 끝나잖아.
<laughs> 아, 진지하게 해봅시다, 진지하게.
<laughs>
저 여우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진지하게.
저는 그거 할게요.
아, 저 여우 도망가더라.
아니, 깻모 풀고 하면 안 되지.
아, 예? 아니, 깻모 쓰고 할 거예요.
끄덕끄덕 왜 저러는 거야? 고개가 들기 힘든가 보네. 좀 내려봐봐.
오케이.
<laughs> 2, 3, <laughs> 다시 1, 2, 3, 4, 5, 6, 7.
야! 아, 운터 때문이야 이거. 아! <laughs> 아, 이거를 살짝
<laughs>
아,
뒤로 도는 것도 아니고 거의 한 15도 꺾었는데?
꽁네. 근본으로 하겠습니다. 근본.
근본? 1, 2, 3, 4, 5, 6, 7.
아이씨.
<laughs>
야, 너 뭐 했지? 너 어딨어?
아, 뭐야, 꺾었어?
뭐 할라 그랬는데 이미 꺾은 것 같은데?
아무것도 안 했어. 꽁이 해보시죠.
나는 안 움직이는 애가 누가 있을까?
아, 움직이는 애를 하셔야죠.
옮겨야죠.
얘는 뭔가 될 것 같아. 1. 아이씨. 야! 왜 빨리 움직여, 너?
1초 1초 실패!
뭐야? 왜 움직여?
야, 얘, 운터 이거 성공하면 되게.
<laughs> 야.
야! 애초에 날 보지도 않아!
<laughs> 1, 2, 3.
오케이, 오케이.
아.
<laughs> 이건 너무 자유분방한데 얘는?
야, 야, 운터 박쥐 성공하면 킹크랩.
<laughs>
<laughs>
아, 그거 강남의 빌딩 아니에요? 박쥐.
박쥐 강남의 빌딩이죠.
박쥐 소환해보자.
물론 날고 있는 박쥐.
박쥐를 어떡해.
물론, 예.
날고 있는 박쥐. <laughs>
제발. 제발!
아니, 꽁네.
날 봐!
<laughs> 네?
이거 한 5초 성공해도 강남의 빌딩 걸어도 되겠는데요?
날 봐.
야, 진짜 자유분방하다.
꽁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누구냐?
애초에 시작부터 널 안 보고 있잖아.
아니, 야.
<laughs>
아유, 야.
싫다는데? 본다. 1, 2. 야, 근데 이건 널 보는 게 아니라 물 보는 거 아니냐?
아니, 널 저를 보고 있죠 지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. <laughs> 뭐야 이거?
<laughs> 근데 귀엽다.
치워! 어?
어?
딴 데 보는데?
<laughs> 뭐지 이거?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, 공님?
뭐지 이게? <laughs> 뭐 어딜 본 거지 방금?
이거 애매한데 <laughs> 너무?
<laughs> 아, 됐다.
들어가지도 못하네. 아유, 어우 들어갔다. 아유.
왜 나온다 또.
<laughs> 멍청이들이네.
아유.
돼지, 더 돼지 해봐.
<laughs> 야, 얘 어딜 보고 가는 거야?
나 렉 걸렸어. 뭐야 이거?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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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 이거?
야! 운터가 너무 보기 싫은 것 같은데 이거는? 이 정도면 <laughs>
야 진짜 이 정도면 방금 진짜
아니 잠깐만. 아니 아직 준비도 안 했어.
야, <laughs> 이
극혐해 했는데 진짜로 방금?
아니야.
정도면은 목을 꺾었는데.
그니까 아니, 얼마나 싫었으면은 저렇게 걸어가지?
야, 나봐.
비명 지르는 소리 들었어요 방금?
야, 당근 낚싯대. 야, 그런 걸 들면 안 되지.
아, 왜요? 저 쳐다보면 되는 거예요. 오늘의 게임 그냥 저 쳐다보면 되는 게임.
<laughs>
야.
내 손에 우연히 있었어.
나 얘로 해본다.
아, 나 진짜. 예.
1, 2, 3, 4, 5, 6, 7. 아, 야! <laughs> 비비지 마!
왜요?
애초에 뒤로 돌았는데.
뭐야?
꽁이 초대해주세요. 초대해주세요, 꽁님.
누구랑 할 건데? 깻모잖아. 야, 야, 터진다, 야.
아, 운터. 애초 처음부터 깻모 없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걸.
아, 게임 없이 했어. 에이씨.
아, 야 집중 안 해? 어?
게임 없이.
그래, 1, 2, 3. 어?
야야야!
<laughs> 야, 근데 끝까지 운터 보면서 터졌다?
역시 이게 바로 사랑인가?
운터 아깝네.
1.
2. 꽁이 근데 이거 앞을 보는 게 아니고 옆을 보는 거 아니야? 눈이 여기 있는데.
야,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?
앞을 보고 있겠지. <laughs> 옆을 보겠냐?
<laughs> 되는 애가 없는데?
아니야, 운이 좋으면 될 수도 있죠. 나 지금! 지금!
지금? 1, 2, 1, 2, 3, 4, 5. 아.
아!
야, 애들이 아닌데? 오늘 컨디션이 별론가 봐.
이거 오늘 컨디션이 별론가 보네요.
<laughs> 눈 진짜 안 마주치네?
와! 얼굴부터 돌아가는 거 극혐이네.
<laughs> 야, 운터, 운터! 싫대.
날 봐. 자, 1, 2, 3, 4, 5, 6, 7.
1, 2, 3, 4, 5, 6, 7.
뭐네.
7초가 맥시멈인가?
한 개인데?
1, 2, 3, 4, 5, 6, 7, 8, 9. <laughs> 아, 야, 깜짝이야. <laughs> 이 정도면 성공 아니냐, 솔직히?
네? 아니 실패죠.
아, 왜?
10까지 안 셌잖아요.
실패지.
이렇게 1, 2, 3, 4, 5, 6, 7, 8, 9.
6까지만 했잖아. 4, 5, 6, 7, 8, 9, 10.
<laughs>
시, 시, 시,
<laughs> 야, 운터! 나 솔직히 똑똑했다, 인정?
왜?
3, 4, 5, 6.
인정.
<laughs> 북극곰이 난이도가 쉬운데?
야, 북극곰이 쉬운데?
얘 한 곳을
돼지는
1, 2, 이 돼지 새끼.
되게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어. 뽕님이 성공한 걸로 칩시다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저 엑스레이 검토하고 있는 것 같아.
이러면 된 거 아니에요?
<laughs> 쟤 근데 미동도 없냐?
응?
얘는 그냥 뭐 no AI 아니야?
안 움직이지 않냐?
얼었는데?
어, 간다.
이제 간다.
운터, 강남 빌딩.
뭐. <laughs> 안 한다고.
왜 안 해? 강남 빌딩이라니까?
야, 마플 5초로 졸여주자.
좋아.
<laughs> 야부터 도전!
끝. 끝.
아니지, 아직 나 안 쳐봤잖아. 쳐다보면 스타트. 1, 1.
1, 1, 1. <laughs> 보긴 하냐? 토할 것 같아.